두 뿔 달린 괴물. 한국엔 도깨비, 일본엔 오니가 있죠. 비슷해 보이지만 이 둘은 전혀 다른 존재입니다. 오늘은 한국 도깨비와 일본 오니의 미스터리를 비교해보겠습니다. 기원과 성격. 도깨비는 무속신앙에서 탄생한 존재. 장난을 치거나 인간에게 복을 주기도 하죠. 반면 오니는 지옥에서 온 악귀. 사람을 잡아먹고 공포의 대상으로만 존재합니다. 외형과 분위기. 도깨비는 한쪽 뿔에 방망이, 웃는 얼굴. 익살스럽고 어딘가 정이 갑니다. 하지만 오니는 두 개의 뿔. 근육질 몸에 피 묻은 철봉. 잔혹하고 무서운 이미지입니다. 전설과 목적. 한국 도깨비는 사람들의 일상 틈에 등장합니다. 밤길에 홀로 걷는 사람 앞에 나타나 놀라게 하거나 술 한 잔을 함께 마시기도 하며 때로는 착한 사람에겐 금은보화를 선물합니다. 하지만 악한 자에겐 장난을 넘어서 도깨비는 단순한 요괴가 아니라 인간의 양심을 시험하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반면 일본의 오니는 새해가 되면 집에 쳐들어와 행운을 빼앗고 지옥에서 죄인을 끌고 와 고문하는 역할을 합니다. 오니는 밖으로 복은 안으로라는 말처럼 오니는 아군과 재앙의 상징이었습니다. 도깨비는 겁을 주기보단 경계의 존재였고 오니는 두려움의 상징이었죠. 우리는 도깨비를 요괴가 아닌 삶의 틈새에서 만나는 또 다른 존재로 받아들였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게 정말 도깨비일까요? 아니면 그보다 더 무서운 오니일까요?